네.
네, 그럼 요 서류 제출해 주시면 되고, 날짜는 구청 방문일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액 쓰는 란이 있는데요. 취득세를 받는 기준점이 되는데 부가세 10% 빠진 금액을 쓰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서 직원이 혹시 부가세 빠진 금액인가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그럼 맞다고 하시면 됩니다. 부대 비용 같은 경우는 인지세가 10,000원 미만 정도 들어갈 건데, 이건 번호판비랑 인지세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취득세가 2% 들어가는데요. 9만원, 10만원 정도. 요게 다 끝나면 번호판이랑 장착하는 킷 줄 거예요. 출고하실 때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출할 때는 여기 제작증, 수입신고 필증, 인감증명서, 그다음에 차량 인증서, 있는 사업자 등록증까지 전부 다 제출해 주시면 돼요.
번호판 갖고 오면은 여기서 장착도 네.
장착 다 해드리죠. 차량 warranty 관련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이제 보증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보증 기간은 2년 또는 2만 킬로. 이 범위 내에 있으면 모터사이클을 구성하는 모든 부품이 일단 보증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서 조항이 하나 있어요. 소모품, 유지류, 혼다에서 정한 정기검사를 받지 않은 차량은 보증이 안 될 수 있어요. 뭐 자가정비를 하다가 고장냈거나 일반 센터에서 수리하다가 고장내는 경우 요 기간이 있더라도 유상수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이거는 예를 들어 뭐가 있는 거예요? 소모품은?
여기 있죠. 네. 요런 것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운행되기 시작하면서 마모나 소모되는 것들, 요런 유지류들, 이런 것들은 한 1년 정도 타시고 타이어가 많이 닳았으니까 무상수리 해주세요, 이런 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혼다에서 정한 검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초회 쿠폰 같은 경우는 한 500km 주행 후 또는 출고하신 다음에 3개월 이내에 혼다 매장에 내방을 하시면 저희가 오일이랑 오일 필터를 무상 교체해드리면서 차량의 상태를 한번 점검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한 100km 탔는데 3개월 안에 뭐.
그쵸. 두 번째 쿠폰은 이제 구입일로부터 약 300일 이후에 쓸 수가 있고, 이제 1년 되는 시점에 이제 관리해줘야 될 소모품들이나 차량 상태 이런 것들에 따라서 또 유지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예방 정비죠. 마찬가지로 오일이랑 DCT 오일 필터를 무상 교체해드리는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그냥 성함만 알려주시면 처리가 되고요. 그리고 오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500km대 무상점검 받으시고, 그 이후부터는 1500에서 2000km마다 유지관리를 해주시는데, 만약에 키로수가 이 정도 안 나온다 그러면 그냥 6개월에 한 번 정도 권장을 하고 있어요. 적어도 1년은 넘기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일이랑 오일 필터 갈았으면 그 다음에 오일, 그 다음에는 오일이랑 오일 필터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15,000km가 되면 에어 클리너, drum plug, spark plug라고도 하죠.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한 2만 킬로 정도가 되면 체인이나 대소기어 이런 것들 관리해 주시면 되고, 설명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Dining experience. Bring personal items from the tabletop so that Le Petit Chef does not trip as he likes running around. Introduce to you, all the way from France, measuring 6 centimeters, the world's smallest chef, Le Petit Chef.
잠수복 입고 올라왔어.
저희 앞쪽에 놓인 거는 부라타 치즈 샐러드 함께 준비 도와드렸고요. 저희 모짜렐라 치즈랑 크림치즈 섞인 부라타 치즈 함께입니다. 그 위쪽으로는 소금 후추 함께 뿌려드렸고, 옆쪽으로는 체리토마토, 루꼴라, 정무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접시가 깨진 듯한 표현 부분을 표현하고자 저희 발사믹 드레싱으로 표현 같이 도와드렸습니다.
클리닝.
랍스타 함께 준비 도와드렸고요. 또 허브버터랑 치즈 함께 올려드렸고, 저희 옆쪽으로 볶음 시금치 함께 같이 도와드렸습니다.
어우, 더러워.
잘랐어?
아니구나.
자른 줄 알았어.
나도. 어머. 음식 이렇게 태워놓고 간다고?
음.
채끝 등심 함께 준비 도와드렸고요. 이게 감자, 브로콜리, 당근 함께 같이 혹시라도 큰 고기를 준비해 주지 않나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절대 아니시고 이게 와인 소스 함께 있으셔가지고 함께 곁들여 드시면은 맛있게
Bonjour. A bit of saffron from India.
카레라이스인가?
Capacious Gabon from Arabia. Wow. China.
와, 용이다. 오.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한 장 찍어.
Bonjour. Bonjour. Petit chef. Yeah. Surprise! Hurrah!
지금 전 눈에 안 보였어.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
축하해.
사랑해.
예, 까보세요. 표정 관리 잘해라. 이제 뭘 것 같아?
몰라.
아, 진짜 몰라?
어. 아, 아니, 뭐 생각을 해. 가벼운데?
어떡해.
뭘까? 이게 아니야?
응.
먹는 거야?
아니, 이게 끝이야?
뭐야? <laughs> 어, 없는데? 뭐야?
뭐게?
아, 그래?
맞아.
말도 안 돼.
마음에 안 들어? 이따가 매장으로 가지러 가야 돼.
소감이 어떠시죠?
떨립니다.
125cc 주행하는 게 두렵다고 용달에다가 실어서 가져가겠다 하셨는데 많이 무서우신가요?
무섭습니다.
지금 번호바 뽑았습니다.
무서워.
드디어 나왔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